자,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자, 이틀 동안 거래소가 안 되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거래소가 도대체 왜 막혔을까요? 그래서 이 거래소가 막힌 이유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개인 거래가 있으면 사람들이 좋다고 생각하는데 개인 거래가 나왔던 게임들 굉장히 많았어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개인 거래가 나왔던 게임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왜 문제가 되냐? 지금 최소 가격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 옵션이 지금 하얀 템들을 옵션을 조합해서 만드는데 이 친구들이 옵션이 높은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옵션이 높은 것들, 뭐 예를 들어 이십 이상 붙어있는 그런 옵션들이 있는데 개인 거래 최소 가격으로 이거를 다계정을 만들어서 작업장들이 뭐 작업장들이나 개인 유저들이 어, 옵션 좋은 걸요 최소 가격으로 개인 거래로 다 넘겨버리는 거야. 그리고 합성해. 그럼 녹색템이 나오겠지. 그걸 또 다시 개인 거래로 한쪽으로 옮겨. 어, 제일 싼 가격에. 그리고 다시 합성해. 그럼 또 좋은 희귀가 나오겠죠? 그러면 또 그 희귀가 나오면은 또 그 희귀 좋은, 어, 좋은 걸 만들어서 또 개인 거래로 옮겨. 이게 거의 뭐 어규, 어뷰징 행위거든요. 어, 이렇게 옮겨가지고 상위템을 만드는 거야. 그래서 지금 투력들이 굉장히 높으신 분들 많죠. 현질 안 했는데도 높으신 분들 많아요. 그게 이제 이 어뷰징을 이용해가지고, 어, 개인 거래의 피해죠. 어, 피해로서 어, 그렇게 해서 합성을 해가지고 장비를 다 맞춰버렸어요. 그리고 그거를 고가에 팝니다. 파니까 이 거래소에 대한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 거야. 항상 게임이 나올 때마다 모든 근원은 거래소에 있다. 아, 모든 버그의 근원과 어뷰징의 근원은 거래소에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거래소에서 문제가 터졌어요. 그러니까 열 수가 없는 거야, 거래소를. 왜? 거래소 열면 뭐 지금 작업장들이 얼마나 들어와 있는지 모르겠지만 꽤 많이 들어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걸 열면요, 어, 템이 계속 풀리는 거야. 계속. 미친 듯이 좋은 템들이 마구마구 쏟아져. 특히 작업장들은. 그러면은 어, 그걸로 상위템들을 만들어서, 어, 소비자들한테 굉장히 비싸게 거래에 올리는 거죠. 이렇게 되니까 지금 거래소를 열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 뭐 거래소를 못 연다면 뭐 앙꼬 없는 찐빵이나 다름이 없는데 이거 지금 플레이위드 어떻게 어, 대처할지 진짜 궁금합니다. 뭐 여기에 근본적인 대책이 있는지도 궁금을 하고, 지금 거래소를 열어도 지금 어, 투력이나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게임 하실 거면 하세요. 왜냐면 이미 초반부터 이게 발생됐던 어뷰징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문제가 굉장히 큰 거거든요. 근데 뭐 여기에 관한 자세한 공지는 없습니다. <laughs> 없기 때문에 어, 거래소가 언제 열릴지는 미지수다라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상 제이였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